안녕하십니까, 문유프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을 한번 스틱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우선 거치를 먼저 좀 하고, 자, 좀 누워야 되는데. 자, 이거. 어제 차를 놓고 갔어요. 그리고 지금 모하비 다시 끌고 와서 지하 주차장에 다시 대놓고 쏘울로 다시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주차 이거 붙여놨는데, 그래도 잘 떨어지네요. 아유, 다행이다. 자, 출발! 스틱 출발! 방금 밥을 먹고 와갖고 속이 배가 더부룩하네요. 부모님 집에 온 김에 이제 밥 먹고 가는 게 제일 좋죠. <coughs> 아까 낮에 출근길에 이제 사무실에 갔다가 지금 부모님 집에 차를 바꾸러 온 건데, 아침 먹을 겸, 출근할 때 또 모하비로 찍기는 했는데, 지금 아침을 너무 많이 먹어서 점심에 햄버거 약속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네요. 저 초딩 보이나요? 여기 영상? 저 <laughs> 킥보드 타고 지금 저렇게 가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애들. 네, 초딩은 이해를 해. 사실 초딩 때 겁이 없으니까 저 정도야 사실 애교죠. 도로에서 어른이 조심해야 되기는 하는데, 좀 공원을 가서 타게끔 좀 <clears throat> 부모님이 좀 이렇게 알려줘야 되는데, 이제 막상 가서 쟤네들이 탈 데가 없으니까. 근데 미니보드 타고 저렇게 앉아서 댕기네요. 신기한 놈이야.
자, 뭔가 이렇게 좀 텅 빈 자리에서 이렇게 착착착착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안 되니까. 자, 1단, 2단, 아이, 울컥. <clears throat> 좀 밟아야 되는데 못 밟는다. 3단, 3단 60km, 2600, 700 RPM 정도 뛰는 것 같아요. 생각외로 많이 뛰는 편인데. 아, 신호. 신호. 아, 오늘 10시에 월세 손님이 한 분 사무실로 오시는데 지금이 9시 49분, 딱 11분 남았어요, 사무실까지. 약속을 잊고 있었어. 아, 밥 먹다가. 어제 또 술 먹다가. 가오나시. 가오나시. 그네. 3,600원인가? 근데 배송비가 3,000원이에요. <laughs> 3,600원에 배송비가 3,000원. 사실 이제 숫자로 파는 판매는 배송비로 먹고 살 수도 있죠. 배송이 원체 많으면 배송비에서 일정 부분은 판매자한테 돌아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 오픈이 되나? <laughs> 이제 배송비가 3,000원이면 이제 배송기사 가져가고 이제 판매자 가져가고, 그래서 뭐 10,000원짜리라고 해도 그분들 마진은 그래도 조금 약간은 있다는 거. 개수뛰기니까. 3,600원에 사갖고 배송비는 3,000원인데 한 7개인가 산 것 같아요. 7개 사서 지금 친구들 다 나눠줬어. 친구들 다 달았어. 사이드 풀어놨어요. 시동 꺼먹었어. 어떡해. 이 긴장하면 이렇게 돼요. 아, <laughs> 사이드. 아, 이런 등신.
아, 사이드 괜히. 아, 순간 당황했어. 아, 이거 뭐 하는 짓이지? <laughs> 오. 뒤에 그 산타페 차주분이 빵빵도 안 하고, 좀 기다려 주셨어요. 아, 감사하네. 약간 울컥한 거 보시고, 스틱인가? 그러셨을 것 같아. 바로 비상등 켜고 사이드. <laughs> 아, 사이드를 생각을 못했네. 아, 굉장히 창피합니다. 아, 갑자기 급창피. 사이드 괜히 걸었다. 평지인데. 아, 발 떼려고 사이드 걸어놓은 건데. 지금 옆에 프라이드가 있어요. 옆에 제 오른쪽에 검은색 프라이드가 있는데 <clears throat> 저게 08년, 09년식까지 모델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저거 수동이 있는데, 제 거는 11년식인데 저 검은색 프라이드 지금 그러니까 단종되기 전전 모델인가 아마? 네, 저게 더 비싸요. 프라이드가 <clears throat> 점사 수동인가 그랬는데 한 600선 줘야 되는 것 같아요. 600선? 그리고 엑센트, 현대 엑센트가 막 7, 800선 넘게 나오더라고요. 수동이. 너무 비싸요. 뭔가 지금 3, 3, 5에 샀지만 기타 부대 비용 빼고 순수하게 지금 이제 타이어 어제 갈아서 8만원 타이어 값 들어갔고, 이제 또 오늘 만약에 바로 뒤에 월세 손님 쓰면 그냥 바로 옆에 정비소에 맡길 거거든요. 갈아달라고. 그러면 브레이크를 먼저 갈아야 되겠죠? 새소리가 나서 삑삑삑삑 브레이크 밟을 때마다. 클러치는 아직 문제가 없는 것 같고, 사실 수동 잘 모르면서 되게 떠드네. <laughs> 손님인가? 아직 시간이 안 되는데. 아, 맞아, 손님이에요. 이거 저희 직업 전화 한번 들려볼까요? 들려드려도 되나?
여보세요?
아, 네. 오늘 10시에 매물 보기로 해서 놨는데요.
예. 아, 예. 제가 지금 어디 들렸다 가고 있어서 10시 딱 맞출 것 같거든요.
네. 아, 예.
예, 예.
예, 일단은 도착해 있어요.
아, 저희 사무실 혹시 닫혀 있을까요?
이게 건물, 그, 매물 건물에 있는 사무실이 맞나요?
아, 네네. 저희가 도로변에서는 부동산 간판이 있고, 안쪽에는 이제 관리회사 간판이 있어서,
예. 아, 예. 건설종합관리 그쪽에 있더라고요. 아, 도로변 쪽으로.
그쪽 안으로 들어오시면 문 열려 있을 건데, 들어와서 그냥 앉아 계세요.
아, 예. 예. 아, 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예.
예. 이런 식의 전화예요, 사실. 이런 식의 전화를 받고 손님을 만나 뵙고 이제 뭐 계약을 하는 그런 직업입니다. 약속을 지금 6분 남았어. 그래도 10분 커트라인 딱 맞춰줘야 되는데, 그래야, 매너인데. 잊고 있었어요, 오늘. 아.